내 인생에 들어왔던 정치인들. 내가 자원봉사를 한 곳에 초대를 받아 그곳에 모임을 갔다 왔다. 그 모임은 공연으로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정치인들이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그런 모임으로 다소 변질되어 있어서 모임에 참석해서 좀 마음이 불편했다. 여러 정치인들이 인사말을 하고 농담을 하고 사진을 찍고 그리고 자신들의 할 행동과 말들을 끝낸 것과 동시에 그들은 모임 중간에 나가는 모습을 보였다. 공연이 시작되고 있는데 공연이 어떻게 진행되던 상관없이 자신들의 역할만 하고 나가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불편하고 볼썽사납다고 생각이 되었다. 나도 한 번도 정치인과 대화를 나눈 적이 없는데 우리 지역에서 한 정치인에게 개인적인 톡으로 연락을 해와서 대화를 나눈 적이 있다. 그 정치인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나와 만나고 싶다고 했다. 나는 그 정치인과 차 한 잔을 마시기로 약속을 했는데 마침 약속을 한 그날 참을 수 없는 근육통이 와서 어쩔 수 없이 만나기 한 시간 전에 약속을 취소했고 그 정치인과의 만남을 극적으로 하지 못했다. 나는 남자 정치인과 단둘이 만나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시사와 이슈에 관심이 많은 학생도 함께 만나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었다. 그때의 만남을 갖지 못해서 그 학생은 매우 섭섭해하였다. 그리고 나는 그 학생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졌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 카페에 자주 브이아이피로 글이 올라가곤 했었는데 그 정치인은 내 글이 화제성에 이르는 것을 알고 다소 나를 이용하려고 했던 것으로 나에게 접근한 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곤 했다. 약속을 하면 철저하게 지키는 편인 나에게 이와 같이 한 시간 전에 갑자기 약속을 취소하게 된 것은 인생에서 몇 번 잊지 않았던 일이었던 것 같다. 하지만 아침에도 컨디션이 굉장히 멀쩡했는데 약속 한 시간 전에 심한 근육통이 있었다는 것은 참 믿기지 않은 일이었다. 만남을 막는 뭔가 힘이 있었단 거란 생각이 지금도 든다. 오늘 그 정치인을 봤는데 특유의 능글거림이 참 부담스러워서 그때 빗나가길 잘했다는 마음이 들었다. 내가 알던 동생인데 나하고 따로 밥도 먹고 차도 마셨던 사이였고 내가 일하던 건물의 위층에서 일하고 있었다. 근데 그녀가 어느 날 녹색당 국회의원으로 출마 연설 유세를 하고 다녀서 난 너무 놀랬고 그녀는 내게 다가와 손을 부여잡고 한 표를 부탁했다. 내가 알고 지내던 동생이 정치인으로 변신하는 모습을 보고 매우 충격을 받았고 불편한 마음과 이상한 감정이 교차되었던 경험이 있다. 교회를 갔는데 현역 정치인이 교회 앞에 있었다. 난 너무 놀라 인사를 했고 그는 미소로 화답했다. 예배 시간이 다 되어 사람들은 재빠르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고 그는 그의 유명세 때문에 엘베를 타지 못하는 눈치였다. 유명한 사람들은 대중과 있을 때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되었다.
그리고 나는 과외를 무료로 성인들과 진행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일곱 명 이상의 지역 사람들이 신청을 해서 만나서 공부를 시켜주곤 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예전에 정치인이셨고 나와 잘 지내셨고 내가 일하는 곳까지 태워다 주곤 했으며 나와 특별한 이, 이야기도 많이 나누었다. 그분은 정겹고 좋았고 그분의 아드님도 블로그 친구로 가끔 좋아요를 눌러주신다. 편의점에서 생긴 일. 나와 내 반쪽은 중간에 시간이 떠서 밥을 먹기 애매해서 편의점에 들어가서 라면을 샀다. 뜨거운 물을 붓고 먹을 준비를 하는데 앉을 자리라고는 딱 두 자리밖에 없었다. 그런데 앞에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꼬마 숙녀들이 다 먹지 않은 라면을 돌돌돌 말면서 아주 천천히 먹고 있었다. 난 기다리다 지쳐서 소녀들에게 학생들 다 먹었으면 그만 일어나지? 라고 이야기를 했다. 그 이야기 때문에 나는 남편에게 핀잔을 얻었고 우리가 차에 가서 먹으면 되지 왜 먹고 있는 학생들한테 그래? 이런 이야기를 했다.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그냥 나오려고 하자 학생들을 재빠르게 일어나며 아니에요. 저희가 나가면 돼요. 저희 약속 있어요. 아, 미안해서 어떡하지? 나는 고마운 마음에 우리 학생을 주려고 샀던 물건 중 하나를 아이에게 주었다. 아이는 감사합니다 라고 예쁘게 웃으며 밖으로 나갔다. 요즘 아이들이 버릇이 없네, 문제가 많네, 촉법소년들이 문제네, 이런 이야기들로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저렇게 맑고 예의 바르고 착한 아이들이 있다니 어른인 내가 부끄러워지는 순간이었다. 예쁘고 사랑스러운 다음 세대를 만나서 내 마음이 맑은 바람이 부는 그런 날이었다. 급 인류의 회복. 나는 예전에 지나친 친절을 베풀었는데 그것에 대해 합당한 반응을 받지 못하고 상처를 받은 경험이 있다. 그래서 나는 그 이후부터는 지나친 친절을 삼가하는 편이고 기본적 친절만 주면 된다는 생각으로 바뀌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때때로 나에게 지나친 친절을 요구하곤 한다. 그러면 나는 그것을 거절한다. 왜냐하면 내가 친절을 어느 정도 줄지는 그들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결정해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에게 부탁해서 정보를 얻게 되어 나만 간직하고 있었던 좋은 정보가 있었다. 하지만 배워서 무료로 남주자라는 가치관을 갖고 있는 나는 좋은 정보를 그냥 나누어 주기를 좋아한다. 그런데 그 정보조차도 더 자세한 정보를 끊임없이 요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난 딱 잘라 거절하는 편이다. 기본적 방향만 알면 나머지 세, 자세한 것은 자신이 노력해서 찾아야지. 애써서 노력해 얻은 세부 정보까지 무료로 얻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개인적으로 나는 핑거 프린세스를 너무 싫어한다. 자신이 기본적인 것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가 나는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이다. 오늘도 비슷한 일로 인해서 마음에 상하는 일이 있었고 운동하는 내내 두 시간 동안 마음이 상해져 있었다. 결국 인류애가 사라지고 있는 마음속에 갑자기 지나가는데 대형 버스에서 한 청년이 내렸다. 그녀는 많은 짐을 가지고 있었다. 기사님은 차 안에서 소리를 쳤다. 이 우산 가지고 가세요.
그러니까 그 청년은 제 것 아닌데요 라고 대답했다. 기사님은 비가 오니까요 라고 대답했다. 나는 이 뭉클한 장면을 보면서 인류애가 급상승하는 걸 느꼈다. 아, 사람들은 저렇게 따뜻한 것이구나. 갑자기 마음이 회복되고 촉촉해져서 기분 좋은 마음을 가지고 집에 돌아왔다. 그리고 내 마음의 인류애를 회복시켜주신 기사님에게 감사의 글을 남긴다. 동물들이 눈에 들어왔다. 운동을 하다가 이상하게 비둘기가 눈에 들어왔다. 비둘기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 몸의 크기, 그리고 어디로 날아가는지, 얼마큼 날아가는지 자세히 관찰했다. 이들은 뚱뚱한 몸집이 되게 많았는데 은근히 오랫동안 잘 날아가는 것을 보았다. 건조하고 마른 풀을 계속 찍어내는 모습을 보면서 그 안에 무슨 먹을 것이 있는가 궁금한 생각이 들었다. 그러다가 물가를 헤엄치는 일곱 마리 오리들도 봤다. 오리들은 물 안에 고개를 쳐박고 한참이나 있다가 나오곤 했다. 왜 그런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 걸까 너무 궁금해 물어보니 먹을 것을 찾느라 그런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다. 동물들을 보면서 느꼈던 감정은 늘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진다는 것이었다. 동물들이 해준 것이 없는데도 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힐링을 준다는 것을 깨달았고 내 마음에 들었던 잡다한 생각들로부터 잠시 떠날 수 있구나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 사람을 만나고 대화하다 보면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들이 많다. 하지만 동물들은 내가 직접 케어하는 것이 아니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힐링과 기쁨을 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태어나 처음으로 동물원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동물들을 관찰해보고 동물들의 사회를 보는 것은 인간에게 큰 유익을 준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동물들을 파괴하지 않았으면, 같이 동반자적으로 잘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그리고 동물들을 아끼고 사랑하고 구조하는데 진심을 다하는 사람들에게 감사와 존경하는 마음이 든다.